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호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지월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인데요. 자, 여기가 일단 도보 생활권이 아주 우수한 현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편의시설, 뭐 편의점이라든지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내버스 정류장이 전부 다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전부 다 완만하게 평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도보 생활권이 아주 우수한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제가 먼저 나와 있는 신축 빌라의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 공간의 사이즈는 전부 다 유도선으로 지정 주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세대당 한 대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사이즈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안내드릴 신축 빌라 현장은 칠 인승 사이즈 엘리베이터까지도 설치가 완료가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층은 이 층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 테라스 세대와 사 층의 복층 세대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의 첫 공간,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은 전부 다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한쪽 편으로는 키 큰 장이 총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 여긴 전신 거울이 굉장히 대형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충분히 옷매무새 만지고 나갈 수 있도록 편리하게 설치가 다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뒤쪽 편으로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딱 들어오자마자 전실 공간 앞쪽으로는 양쪽에 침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가장 안쪽으로 보시면 주방과 거실 공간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공간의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전반적인 조명들이 전부 다 주백색 등으로 아주 모던함까지도 연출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쪽 벽면을 아주 가득 채운 전창 그리고 환기창, 픽상까지도 전부 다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군더더기가 일단 없다 보시면 돼요. 뭐 시스템 에어컨부터 아주 다양한 연출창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아트 월 자체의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대형 인치 티비 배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연출장들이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확실히 거실에 대한 분위기가 틀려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야, 여기는 이제 중간중간에 있는 미드웨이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스터기라든지 뭐 기타 가전 같은 거를 배치를 한다면은 조금 더 아름다운 홈바 연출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이제 그 반대쪽으로 돌아보시면 여기 이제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 공간 앞쪽으로는 사 인용 정도의 식탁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소파를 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불필요한 공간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디귿자 형태의 조리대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앞쪽으로는 화이트 톤의 하츠 전기레인지 그리고 아일랜드 후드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동선 자체가 대면형 조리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족분들과 의사소통하면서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
미드웨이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한 대로 홈바를 이용하셔도 되지만 이 미드웨이 공간을 통해서 뭐 정수기라든지 뭐 기타 가전 같은 걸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싱크 볼도 와이드하고요. 그 위쪽으로도 환기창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수납장 공간이 뭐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 밑으로 그리고 상부장까지도 전부 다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부분은 문제가 없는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뭐 삼성 오븐 그리고 밥솥 놓는 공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한 군데를 빠먹었어요. 여기는 와, 사이즈가 <laughs> 굉장히 넓어요. 와이드하게 one door 컨버터블 냉장고 세 대 아니면은 널찍한 four door 냉장고 두 대는 배치가 가능할 정도의 널찍한 냉장고 자리까지도 마련이 돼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주방 공간 안쪽으로는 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문 열고 딱 들어가 보시면 오늘 안내해드린 이제 샘플하우스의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의 사이즈도 여기는 배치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수전 배치부터 시작해서 충분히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가 가능할 정도로 공간 확보가 잘 이루어졌다 보시면 되고, 대형 환기창을 통해서 여기서 뭐 일구 전기레인지를 통해서 냄새난 식제품 조리까지도 가능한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 공간까지는 전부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는 첫 번째 침실 공간인 마스터룸 공간으로 들어가 보실 거예요. 마스터룸 공간은 전실 공간 들어오자마자 바로 정면에 있었거든요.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전실부 앞쪽을 통해서 안쪽으로 쭉 깊숙이 들어오면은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의 마스터룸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마스터룸 공간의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이색적인 게 양쪽으로 이 통로가 되어 있는데 한쪽은 부부 욕실, 또 한쪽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을 헤드 월 부분으로 사용한다면 확실히 동선 배치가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요. 자, 먼저 욕실 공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부부 욕실 공간은 간단하게 세면과 용변을 볼 수 있는 용변기까지는 배치가 되어 있는데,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그래도 앞쪽으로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핸드 샤워기를 통해서 간단한 샤워까지도 가능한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아이보리 톤이라든지 뭐 백색 톤을 통해서 좀 모던하고 깔끔함이 강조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그 옆쪽에 아까 또 다른 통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드레스룸 공간은 현재 기역자 형태의 시스템 옷장으로 배치가 깔끔하게 완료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널찍하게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옷 보관하실 때 전혀 습기에 대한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 공간부터가 조금 더 이색적인 공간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좀 독특한 구조를 자랑하는 현장인데요. 자, 두 번째 침실 들어가기 전에 그 옆쪽으로는 공용 욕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공용 욕실 공간은 확실하게 독립적으로 샤워를 할 수 있는 입식 샤워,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을 통해서 물튀김 방지까지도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여기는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확실히 욕실에 들어가는 옵션 부분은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되고, 욕실 공간 이제 바로 옆쪽으로 두 번째 침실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 공간의 사이즈도 좁지가 않습니다. 어, 더블 사이즈 침대, 그리고 붙박이장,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책상 배치까지도 가능한 널찍한 구조를 자랑하는 침실 공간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전반적으로 환기창 자체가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야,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확실히 옵션 부분은 문제가 없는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맞은편을 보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침실 공간이 나오는데, 세 번째 침실 공간은 전창을 더 크게 빼놨어요. 그래서 환기 부분이라든지 뭐 채광, 조망은 전혀 문제가 없는 침실 공간이고, 사이즈는 두 번째 침실 공간보다 조금은 작아요. 어린 자녀분들이 좀 이용하시기에는 딱 탁월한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근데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는 기준층 세대인데요. 여기가 지금 복층 세대가 무려 삼억 원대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층은 따로 일 층 구조가 동일하기 때문에 복층만 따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올라가 보실게요. 네, 복층 세대를 올라와 봤습니다. 복층 세대는 일 층 구조는 전부 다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마스터룸 공간 바로 옆쪽에 계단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으로 바로 올라가서 복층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확실히 복층 구조가 여기도 실속형이기 때문에 안 보여드릴 수 없어서 좀 디피가 안 되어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 복층은 계단실을 통해서 순환 구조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층 구조의 거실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아주 널찍한 구조를 자랑하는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공간이 너무나 독특한 구조, 그리고 실용적인 구조들이 굉장히 많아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야, 여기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보조 싱크볼과 그리고 전기레인지가 들어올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독립적인 세대도 복층에서도 자유롭게 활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그 옆쪽으로 이제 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창고 공간이에요. 사용 안 하시는 기타 집기라든지 뭐 물품 같은 경우 충분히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널찍한 창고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야, 여기 복층에 욕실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뭐 세면대에 뭐 용변기, 그리고 안쪽으로 공간이 수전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뭐 세탁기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정도로 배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독립적인 세대, 합가까지도 고려가 가능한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샤워까지도 가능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또 복층에 또 방이 또 두 개나 존재합니다.
야, 자, 첫 번째 침실 공간 먼저 들어가 보실게요. 야, 구조가 아이디어가 되게 좋아요. 제가 지금 이 층고 자체가 되게 걱정이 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층고를 좀 높게 빼놨고 그 외적인 부분은 맞춤형 수납장을 통해서 수납까지도 가능한 공간, 그리고 싱글 사이즈 침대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정도로 공간 확보가 완벽하게 돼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침실 공간의 사이즈가 다 좋아요. 층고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제 두 번째 침실 공간 가면 와, 여기도 생활할 수 있는 공간 가운데 편으로는 널찍하게 층고까지도 확보를 해놨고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옆에 있던 침실 공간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크기 때문에 여기 멀티룸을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개인적인 서재 공간으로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의 넓은 구조를 자랑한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계단실을 통해서 순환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복도형 타입, 돌아가지 않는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이 아주 편리하게 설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자, 복층의 또 다른 메인 공간이죠. 테라스. 바로 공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외 테라스 나왔습니다. 와, 테라스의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확실히 야외 식사, 바비큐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 공간의 활용도는 뭐 어린 자녀분들이 있다 하시면은 물놀이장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정도로 야외 테라스의 공간 확보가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흙경으로 되어 있는 강화유리 펜스까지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문제도 없고 확실하게 넓게 설산까지도 보이는 뻥 뚫린 view를 자랑하는 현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자, 여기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의 키포인트는 복층 세대가 무려 삼억 원대 형성이 되어 있고 기준층도 현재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는 하단에 위치한 더 보기란에 전부 다 기재를 해놓겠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가 궁금하다 하시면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유종호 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